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의 요소들을 당신의 피조물들의 행복을 위해 작용하십니다. 이 신명기 십일 장에 보면 이러한 자연 현상이 하나님의 축복의 섭리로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출되어 이 광야에서 방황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부족함으로 고통을 당할 필요가 없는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새초부터 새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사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풍족한 비와 더불어 이 자연의 혜택에 대한 약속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조건으로 주어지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나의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으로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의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구체적인 규례와 법도를 말씀하시면서 레위기 이십육 장 이 절로 사 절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나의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 비를 그 시후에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수목은 열매를 맺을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 가장 악명 높은 왕이 통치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북조 이스라엘의 왕 아합으로서 이 악한 왕이었던 아버지를 이어 북조 이스라엘의 제칠 대 왕으로 이십이 년간을 통치했습니다. 성경 열왕기에는 그의 행적을 무려 일곱 장에 걸쳐 기록했습니다. 그의 아내인 이세벨은 시돈 왕이며 이 바알 숭배자의 제사장인 엣바알의 딸로서 이스라엘 나라의 우상 숭배를 끌어들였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녀를 우상 숭배의 대명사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알이란 이 본래 태양신으로 비와 농경의 신이요, 풍요와 다산의 신이요, 그리고 여신 아세라와 함께 이 가나안 족속들이 주신으로 숭배하던 남성 신이었습니다. 바알 숭배의 예배자들은 이 하늘의 이슬과 비가 여호와께로 오는 것이 아니요, 이 자연을 지배하는 신의 세력들에게서 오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으며, 이 특히 땅을 비옥하게 하고 풍성한 수확을 가져오게 하는 이 바알 신의 능력을 통해 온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리하여 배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저버렸고 이 현세의 축복을 받기 위해 우상 숭배인 바알을 신앙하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요단강 동편 길르앗 산중에 이 신앙과 기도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대한 굳은 신앙의 사람으로 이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시다라는 뜻으로 그의 일생을 우상 숭배자들과 싸웠던 선지자였습니다. 엘리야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들어간 그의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볼 때 그의 마음은 매우 고통스러웠고 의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신속히 퍼지는 배도에 대해 경고하도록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모든 축복의 근원으로 인정하기까지는 땅에 이슬이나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경고를 주어, 주게 됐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 엘리야가 아합에게 고하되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선지자의 말은 즉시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처음에 재난에 대한 그의 기별을 조롱했던 사람들도 얼마 후에는 심각하게 반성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선지자의 말이 있은 지 몇 달 후에 땅은 이슬이나 비를 받지 못하여 건조해졌고 식물은 시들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결코 줄어들 줄 모르던 강과 시내 물들이 줄기 시작했고 개울물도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왕과 지도자들은 이 가나안의 신인 바알의 권세를 신뢰하고 엘리야의 경고를 근거 없는 말로 젖혀두도록 백성들에게 역설했습니다. 여전히 바알의 사자들은 이 바알 신의 능력을 통해서 비가 내리며 인간과 짐승을 위해 양식을 준비하는 분은 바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하여 백성들을 저희 속임수에 붙잡아 두기로 마음먹은 바알의 사자들은 저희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면서 밤낮 없이 땅에 비를 내려 신선하게 해주도록 계속 간청했습니다. 값진 제물들, 심지어는 인간 제물까지 바치면서 사제들은 저희 신들의 분노를 진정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리하여 형벌이 선고된 이스라엘 땅에서는 어느 곳 할 것 없이 이 바알 사제들의 주장 아래 바알 신에게 제사를 했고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탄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늘에는 타는 듯한 태양 광선을 가릴 수 있는 구름 한 점 보이지 않았고 메마른 대지를 축여줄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시냇물은 말랐고 이 양떼와 소떼들은 고통 중에 이리저리 몰려다니면서 울고 있었습니다. 땅은 불에 탄 것처럼 바싹 말랐고 맹렬한 태양, 태양열은 이 남은 식물마저 태워버렸습니다. 그리하여 한때 비옥했던 들판은 불타는 모래사막과 황량한 광야처럼 되었습니다. 공기는 건조하여 질식할 것 같았으며 이 바람에 날리는 뽀얀 먼지가 눈을 멀게 하고 거의 숨을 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한때 번영했던 성읍과 촌락은 이 비탄의 장소가 되었으며 주림과 목마름은 인간과 짐승에게 이 무서운 운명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든 공포를 수발한 기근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은 자연을 창조하신 분이 자연의 법칙을 통제하시고 그것을 축복이나 멸망의 도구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잃어버린 신앙을 다시 회복하도록 하시기 위해 그들에게 큰 고통을 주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리하여 이스라엘 나라에 기근이 든 지 삼 년이 지났으나 여전히 하늘에는 비올 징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뭄과 기근으로 나라는 계속 황폐해져 갔습니다. 그러나 배도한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저희 마음을 낮추기를 거절했고 이 무서운 형벌이 그들에게 이르러 온다고 말한 이 엘리야를 대적하여 불평하기를 계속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의 배도는 가뭄과 기근의 공포보다 더욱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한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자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어 회개를 촉구하는 경고의 기별을 전하셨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그리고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선지자의 호소에 귀를 기울였더라면, 만일 그들이 바알에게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왔더라면 형벌을 내리겠다는 엘리야의 기별은 결코 성취되지 않았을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형벌이 임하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백성이 이 하늘의 형벌을 땅에 임하게 한 죄를 즉시 회개했더라면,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의 형벌을 임하게 한 죄악을 떠나 전심으로 주님께 돌아왔더라면 그 형벌은 거두어지게 될 것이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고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도성의 백성의 경우를 보면 이스라엘의 선지자 요나가 전했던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온 백성이 금식하고 죄를 회개했으므로 이 내리기로 했던 하나님의 형벌이 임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나서 삼 장에 보면 이 하나님의 형벌로 멸망당하리라고 경고한 이 선지자 요나의 기별을 듣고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무른 대소하고 굵은 베를 입은지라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복을 벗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앉았으며 왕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도 이 니느웨 백성의 회개에 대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역대 삼십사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 남방 유다의 선한 왕 요시야 시대에는 무리가 왕의 앞에서 이 바알의 단을 회파했으며 왕이 또 그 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어버림으로 이러한 백성들의 회개와 신앙 개혁은 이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십사 장 사 절과 오 절에도 이 유다의 선한 왕 아사도 유다 사람을 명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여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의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참된 회개를 촉구했던 예를 우리는 미국 역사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초기 미국 역사에 대한 이 귀중한 연구 문헌인 이 미국의 민주주의를 쓴 이 프랑스의 역사학자 알렉시스 토크빌은 말하기를 미국은 아직도 기독교가 사람들의 영혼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나라이다. 지금도 기독교 외에 그 어느 것도 인간에게 더 유용하며 자연스럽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광범위하게 지배하고 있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장 계몽되었으며 가장 자유로운 나라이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독교의 영향력을 약화시킨 요인 중에 하나는 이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오 년간에 일어났던 이 남북전쟁이었습니다. 남북전쟁은 실질적으로 미국 사회 모든 부분에 이 파괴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남북전쟁이 가져다 준 이러한 사회적, 정신적 대변동은 찰스 다윈의 이 적자 생존에 의한 진화론으로부터 시작한 인본주의의 운동을 위한 길을 닦아주었습니다.
이러한 남북전쟁으로 나타나게 된 새로운 인간성의 종교, 이 아주 저돌적인 인본주의의 등장은 미국의 민주주의 사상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건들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이 아브라함 링컨은 남북전쟁이 중반으로 접어들어 한창 치열했던 무렵 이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을 국가적인 금식 기도의 날로 정하자는 연설문을 작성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의 연설문에서 말하기를 이것은 비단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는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온 국민의 의무입니다. 죄와 허물을 겸손히 고백하고 진심으로 회개한다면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나라들만이 축복받을 수 있었다는 숭고한 진리를 깨달아야 하며 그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황폐케 하는 이 남북전쟁의 참화는 우리의 염치 없는 죄에 대한 형벌일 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개혁이 필요하다는 징조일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우리는 계속되는 성공에 도취되어 이 아무런 부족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오만해졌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기도조차 하지 않을 정도로 교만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진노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들 자신을 낮추고 국가적인 죄를 고백하며 그분의 자비와 용서를 빌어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으며 이 미국을 자유민주주의 기독교 국가로 성장케 하여 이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으므로 이 가뭄과 기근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멸망의 운명에 처하게 되었을 때 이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결정적인 회개와 개혁을 촉구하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고 했고, 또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인이라고 했습니다. 엘리야는 백성들 앞에 그들의 배도를 보여주었고 그들로 마음을 겸손히 하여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호소했습니다. 이제 하늘의 형벌은 집행됐고 백성들은 저들의 죄를 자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늘의 형벌은 물러가고 땅은 비로 다시 신선하게 되려고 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로 사십오 절에 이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회개한 이스라엘을 위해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선지자 엘리야는 비를 내리지 않으므로 가뭄을 보내셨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당신께 돌아온 의로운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비를 풍족히 내려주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아합 왕에게 이르게, 이르기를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을 할 때 엘리야는 큰 소나기가 내리라는 어떤 증거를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늘의 구름도 보지 못했고 우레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엘리야는 단순히 자신의 굳은 신앙 때, 신앙에 따라 이 성령께서 그를 감동시켜 말하게 하신 것을 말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후에 엘리야는 기도하기 위해 산 위로 올라갔으며 거듭거듭 지중해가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종을 보내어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눈에 보이는 어떤 증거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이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삼 절에 엘리야는 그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이 바다편을 바라보라고 명했고, 종은 올라가 바라보고 고하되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으며 엘리야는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고 명했습니다. 엘리야는 조급해 하지도 아니했고 그의 믿음을 잃지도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더 열렬히 탄원하기를 계속했습니다. 그의 종은 여섯 번이나 이 구리처럼 굳은 하늘에서 비올 징조가 없다고 하는 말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불효불굴의 엘리야는 한 번 더 그를 보내었으며 드디어 사십사 절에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라는 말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엘리야는 믿음으로 그 작은 구름에서 많은 비를 볼 수 있었고 그의 믿음과 일치한 행동으로 급히 종을 아합 왕에게 보내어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라고 전했습니다. 그리하여 사십오 절에 보면 조금 후에 구름과 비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갔다고 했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엘리야의 믿음에 대해 기록하기를 야고보 오 장 십칠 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세상에는 이와 같은 신앙, 곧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까지 그 약속을 놓지 않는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과 회개는 응답받는 기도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미국이나 교회나 각 개인에게 참된 회개와 신앙 부흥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